자, 가가 그 잡아준다. 자, 양손 땡기면 안 돼.
아, 우지원 선수 몸 관리 잘했어요.
그렇죠.
네네. 저 정도 되면 배가 나와줘야 되거든요.
예, 맞습니다.
근데 아주 그 개인 관리 잘했어요.
우지원 선수 50세인데 말이죠.
네네.
이렇게 탄탄한 몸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몸 진짜 좋다. 그지?
생각보다 몸이 좋으시더라고요.
몸이 좋아.
네.
지금 치승이 형은 누가 봐도 영화에서 악당 몸 아니야? 악당.
주인공은 확실히 아니야.
주인공이 우지원 형이고 저기 악당 느낌이에요.
자, 일단 피지컬이 굉장히 두 선수가 극과 극이네요.
네네.
우지원 선수 190에 81kg, 양치승 선수는 169에 82kg.
네네. 네네.
몸무게는 같지만 신장 조건이 완전히 다릅니다.
신장이 달라요.
이 씨름은 키가 큰 선수가 유리합니다. 키보다는 네, 저 긴 다리를 이용해서 충분히 이길 수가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고이 접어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고이 접어.
접어버리겠다.
고이 접어 보내드리겠다.
저분과 받아서 관장님 체육관으로 보내겠습니다.
아, 체육관으로 돌아가나.
체육관에 감금시켜버리겠다.
아, 기분 나쁘더라고요. 희한하게. 표정 보고 더 기분 안 좋았어요. 가만두지 않겠다 이런 생각을 했죠.
기싸움에서 밀리지 말자. 자꾸 진다, 상대가 강하다라고 생각하면 이건 벌써 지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 높이에 대한 장점을 최대한 살리자.
자, 홍사포 들어와야 돼. 자, 다리 사판만 잡아, 다리 사판. 밀지 마고, 밀지 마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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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 그 잡아준다. 자, 양손 땡기면 안 돼.
오, 깜짝 놀랐어요. 되게 약체일 줄 알았거든요. 너무 무는 거야. 우지원 선수가 생각보다 세더라고요.
많이 잡으셔야 돼요, 많이. 그렇지, 그렇지. 숙이고 벌려줘, 숙이고 벌려줘.
무릎 세워. 밀지 마. 자, 왜 무릎 마세요. 자, 일어서. 자, 가만히. 준비!
2조 3경기 두 번째 대결! 자, 2조 3경기 두 번째 대결! 야, 양치승 선수가 힘없이 쓰러집니다.
머슬팀!
양치승 선수가 너무 빨리 예, 상체를 빨리 오픈한 것이 패배의 원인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공격했죠.
우측으로 밀었는데 잡채기 기술로.
잡채기.
예, 빨리 상체가 쓰면서.
그리고 천천히 해야 되는데 뭔가 불안하니까.
그렇죠.
그냥 빨리 공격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 상체에서 밀리기 때문에 키에서 밀렸거든요.
네네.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하체가 어디 붙어 있는지도 모르고 기술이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저 얼굴 보십시오.
저
포효하는 저 얼굴.
아, 몸매 관리 잘했습니다.
짜릿했고요, 사실. 야, 이거 더 해볼만 하겠다.
고생하셨습니다. 괜찮아요. 고맙습니다.
제가 접어버린다는데 제가 접힌 거죠. 아, 뭔가 다음에 만나면 꼭 가만두지 않겠다 이런 생각을 했죠.
야, 우지원 대 양치승의 재대결. 첫 번째 대결, 앞선 대결에서는 우지원 선수가 이겼거든요.
네. 자, 지금 저 <laughs> 우지원 선수 아, 지금 자신감이 가득해요.
네, 오늘 경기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좋아요.
예.
자, 아니야. 다리 삿바만 잡고. 자, 똑같이 삿바 잡고. 아까 같이. 아, 예, 자, 아까 가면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이 무릎 세워. 일어서.
아, 몸 잡고 일어납니다.
아, 좋습니다. 자세도 좋습니다.
갑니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돌아요. 아, 좋습니다. 잡았어요. 갑니다. 다섯 번째 판. 다섯 번째 판. 농구팀이 이겼습니다.
아, 제가 좋아하는 거 보십시오. 저 농구할 때도 저렇게 안 좋아했거든요.
코트 바닥에 둥글었던 적이 없는 우지원 선수가 모래바닥에서 마치 가자미처럼.
그럼요. 아,
거의 기쁨을 주체를 못하고 있습니다.
씨름 인생 30년 만에 저런 세리머니 처음 봅니다.
예, 정말 격한 세레머니예요.
대단합니다.
아, 지원아, 농구계를 살렸다. 농구계를 살렸어, 야.
와, 우리 최고, 최고, 최고.
농구계를 살렸다. 야.
형 멋있었어요. 형 멋있었어.
와, 너무 멋있었습니다.
멋있었어.
최고였습니다.
드라마 썼어, 드라마.
조준호, 너 나와!
나가, 나가.
자, 홍사빠 조준호, 청사빠 우지원. 이게 사실 몸무게 차이도 몸무게 차이지만 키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요.
아, 어깨가 벌써.
우지원 선수가 어깨를 받고 낮춘다면 예, 조준호 선수는 삿바 잡기도 어려울 정도로 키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게 삿바 싸움부터 장난 아니죠.
시작됩니다. 자, 우지원, 우지원,
왼매지게.
자, 우지원, 우지원,
왼매지게.
허리 올리기! 허리 올리기!
나중에 떨어졌어요.
아, 농구팀 속절없이 쓰러집니다.
우지원 선수.
야,
이미지에 금이 많이 갔어요. 아, 저 방송 나와도 괜찮을까요?
코트 위에 프린스 우지원 선수가 이렇게 모래 위에서는 이렇게 쓰러지고 마는군요.
저희는 약체가 맞는 것 같습니다. 윤형빈 선수의 무패 행진을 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 무섭습니다.
저는 앞서서 미키 광수가 그랬던 것처럼 형님 다치지 않으시도록, 형님 다치지 않으시도록 아주 부드럽게
만사, 만사, 만사야.
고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역시 우지원 선수 이 어떻게 보면 신경전 할 줄 알죠.
아, 그럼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어깨로 우지원 선수가 윤형빈 선수에게 공간을 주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일어섰어요.
자, 윤형빈 선수가 자세가 상당히 좋습니다.
좋아요.
예.
좋아요.
예, 좋습니다. 예.
자, 좋습니다.
좋아,
윤형빈 대 우지원. 자, 시작됩니다. 자, 흔듭니다. 우지원. 자, 끌어당기면서 서로의 무게를 좀 느껴봅니다. 우지원 들었어요.
아, 배지기.
무게를 좀 느껴봅니다. 우지원 들었어요.
아, 배지기.
좋아, 좋아. 먼저.
지원이 형 좋아, 좋아. 안에 박습니다. 한번 안에 박습니다. 우지원이 이겼습니다. 우지원이 이겼습니다. 윤형빈 선수 사상 첫 패배를 당합니다.
닭살이 올랐어요, 그거 보고. 지원이가 이기는 거 보고 진짜 진심으로 닭살이 머리가 삐죽삐죽 쓰더라고. <laughs>
형의 세레머니에 진심이 느껴지는 거예요.
아, 진심이었어요, 진심.
뭔가 이게 만들어낸 세레머니가 아니라 그냥 나오는 대로 하는 그런 세레머니. 저 약간 울 뻔했거든요. 형 세레머니 하는 거 보고서.
야, 제가 선수 생활 은퇴한 지가 벌써 12년째인데 이렇게 뭔가 진심을 다해서 한번 이겨보겠다고 <laughs> 이렇게 한 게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정말로. 그동안 미니게임부터 시작해 농구가 약체라고 평가받았을 때 그 어떤 서름? 이걸 좀 뭔가 좀 씻어내려고 했던.
즐거운 상상 채널S.